유튜브 삼백 편 한 번에 정리하는 튜브체크. 스마트폰을 의지만으로 이기려 하지 마십시오. 이길 수밖에 없는 환경 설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버들이 언급한 디지털 디톡스 방법 이십 가지를 소개해드리고 개인의 다짐을 강조하는 의지파와 물리적 통제를 우선시하는 환경파 중 누구의 의견이 우세한지 점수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사 위입니다. 언급 비율 오 퍼센트, 이십, 이십, 이십. 눈 운동 방법입니다. 이십 분 화면을 본 후 이십 피트, 약 육 미터 떨어진 곳을 이십 초간 바라보면 눈의 피로를 풀어라. 의지파의 행동 전략입니다. 의지파 오 점. 십삼 위입니다. 언급 비율 팔 퍼센트, 오프라인으로 콘텐츠 다운로드 후 시청. 보고 싶은 영상을 미리 다운로드하고 비행기 모드에서 시청하는 방법입니다. 알고리즘의 덫에서 벗어나기 위한 전략이죠. 환경파 팔 점. 십이 위는 언급 비율 십이 퍼센트의 에스엔에스 계정 언팔로우 및 정리. 삼 위인 앱 삭제보다는 온건한 방법으로 비교, 과시, 혐오 등 부정적 감정을 유발하는 계정을 정리해 에스엔에스 피드의 정서적 환경을 개선하는 데 초점을 맞춘 디지털 미니멀리즘입니다. 환경파 십이 점. 십일 위입니다. 언급 비율 십오 퍼센트, 피처폰으로 다운그레이드, 통화 문자 등 최소 기능만 갖춘 피처폰으로 돌아가는 강경책입니다. 경험담 자체를 컨텐츠로 만든 유튜버도 많았고요. 환경파의 가장 강력한 카드입니다. 환경파 십오 점. 이제 탑텐에 진입합니다. 십 위는 언급 비율 이십일 퍼센트, 스크린 타임 체크 및 목표 설정. 자신의 사용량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점진적으로 줄여나갈 목표를 설정하는 이성적 접근법입니다. 의지파 이십일 점. 구 위입니다. 언급 비율 이십오 퍼센트, 의식적으로 단일 작업, 싱글 태스킹하기, 밥 먹을 땐 영상 보지 않고 음악 들을 땐 웹서핑하지 않는 훈련입니다. 뇌과학에 의하면 멀티태스킹이 각 작업의 효율을 떨어뜨릴 뿐더러 뇌가 여러 작업 사이를 빠르게 전환하며 막대한 에너지를 소모한다고 합니다. 우리의 뇌는 효율적이 아니라 더 산만해진 것입니다. 내면의 집중력을 훈련하는 의지파의 방식입니다. 의지파 이십오 점. 팔 위는 언급 비율 삼십칠 퍼센트, 취침 시 스마트폰 대신 자명종시계 사용, 눈 뜨자마자 밤새 온 알림을 확인하는 루틴을 원천 차단하는 방법입니다. 침실이라는 공간에서 스마트폰을 제거하는 환경 설정, 환경파 삼십칠 점. 칠 위입니다. 언급 비율 사십이 퍼센트의 스마트폰 사용 제한 앱 활용, 아이러니하게 기술을 이용해 기술을 통제하는 방법입니다. 설정 시간 동안 폰을 잠그거나 포레스트와 같은 시간 관리 앱을 통해 의지가 약한 사람에게 강제력을 부여하는 보조 장치로 시스템 힘을 빌리는 환경파의 전략입니다. 환경파 사십이 점. 육 위는 언급 비율 사십구 퍼센트, 물리적으로 스마트폰 멀리 두기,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 이 원칙을 가장 직접적으로 실천하는 방법입니다. 공부할 때 다른 방에 두거나 퇴근 후 현관에 보관하는 식으로 물리적 거리를 활용하는 환경파의 고전적인 방법입니다. 환경파 사십구 점. 오 위는 언급 비율 오십오 퍼센트를 차지한 화면 흑백 모드 설정. 시각적 쾌감을 제거해 스마트폰을 세상 재미없는 기계로 만들어버리는 강력한 심리적 트릭이며 효과는 상상 이상이라는 평가입니다. 환경파 오십오 점. 사 위입니다. 언급 비율 육십팔 퍼센트, 아날로그 취미 및 대체 활동 찾기, 독서, 운동, 명상, 뜨개질처럼 스마트폰을 손에 쥘 시간을 다른 긍정적 활동으로 채우는 방법입니다. 의지파의 핵심 전략입니다. 의지파 육십팔 점. 이제 탑쓰리입니다. 삼 위는 언급 비율 칠십사 퍼센트의 에스엔에스 및 불필요한 앱 삭제, 중독의 원인을 아예 뿌리 뽑습니다. 극단적인 만큼 다음날 재설치에 유혹을 견딜 수 없으며 일부 유튜버는 계정 삭제 또는 탈퇴를 권유하기도 했습니다. 환경파 칠십사 점.
이 위입니다. 언급 비율 팔십일 퍼센트, 특정 시간과 공간에서 기기 사용 금지, 밤 아홉 시 이후 사용 금지, 침실 반입 금지처럼 스스로 규칙을 정하고 지키는 방법입니다. 의지파 팔십일 점. 대망의 일 위입니다. 언급 비율 무려 팔십팔 퍼센트, 바로 알림 차단 및 알림 최소화입니다. 거의 모든 영상에서 디지털 디톡스의 기본 전제로 언급된 방법이며 가장 쉽고 즉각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모든 알림의 전면 차단, 선별 차단 두 가지 방법이 언급되었고, 울릴 때마다 쳐다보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할 때만 확인하는 것, 이 작은 변화가 모든 것의 시작입니다. 일단 스마트폰에 차단 설정을 하였으므로 환경파로 분류합니다. 환경파 팔십팔 점. 지금부터는 언급 비율 이 퍼센트 미만이지만 시도 자체가 매우 독특한 극소수 의견들을 소개합니다. 타임락 박스에 스마트폰을 가두는 물리적 잠금 방법도 있었습니다. 망치로도 부수기 힘든 제품들이 나오고 있고요. 건전지를 빼면 리셋되어 더 기다려야 한답니다. 동영상 배속으로 보지 않기를 실천하는 분도 있었습니다. 정상 속도로 설정하여 도파민 저항 훈련을 한다는 의견인데요. 처음엔 미치도록 답답하지만 컨텐츠를 깊이 있게 음미하는 능력을 되찾게 해준다 합니다. 낮은 요금제를 선택해 소진 후 느린 속도로 한 달을 버티는 방법, 외식할 때 일부러 폰을 집이나 차에 두고 가는 방법, 가족이나 친구와 스마트폰 비밀번호를 공유하고 서로 감시하는 방법, 규칙 위반 시 스스로에게 벌금을 매기는 방법, 디톡스 캠프 참가 등 다양한 방법이 있었습니다. 오늘 분석을 종합하겠습니다. 환경 설정은 디톡스의 시작을 도울 뿐 그 시간을 무엇으로 채울지는 결국 의지의 영역입니다. 즉, 성공적인 디지털 디톡스는 환경 설정으로 유혹의 문을 잠그고 강한 의지로 그 안에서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는 하이브리드 전략이 핵심이라는 결론입니다. 이번 분석에는 유튜브 롱폼 이백팔십팔 개, 쇼츠 백이십사 개, 총 사백십이 개 영상이 사용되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가장 정확하고 강력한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